이 땅 전부 다라고? 어, 들어가지는 못하겠는데 땅이 엄청 큰데. 그럼 몇 평이에요?
총 대지까지 포함해서.
평. 크네. 아, 그럼 여기 있는 땅 이거 전부 다 대지하고 막 이래 돼 있네.
네.
이게 구지뽕이잖아.
아, 구십구.
음. 구지뽕이 왜 구지뽕인 줄 알아요?
왜?
그 일설에 의하면 저게 무슨 나무요 해서 누가 굳이 얘기하자면 뽕나무 <laughs> 아니, 그랬다는 얘기가 있어. 아, 앞에 여기 전부 밭이구나. 아, 전망 좋네. 앞에 저기 참 축사가 있습니다. 축사가 저 떨어져 있는데 냄새는 안 나는데 제법 떨어져 있긴 있는데 어쨌든 저 앞이 이제 이 차선 도로.
바로 한 오 분 거리도 안 되는 곳에 면사무소 있고.
음, 저쪽이 이제 면사무소니까.
네.
음. 아, 아궁이 불 때는 되네.
네, 이건 달아내신 건가요?
음. 음. 아, 앞에를 다 달아내셨구나, 여기도.
네.
아, 이 현관이 두 개인 택이네.
네, 현관이 지금 엄청 넓죠?
엄청 크네.
네.
어, 이거 엄청 크네, 집이. 이게 몇 평이에요?
서른 평.
어, 서른 평이 이렇구나. 아, 방이 두 개인가?
방 두 개.
어, 엄청 크네. 지금 이 화장실, 저기 주방하고 일체형이라서 그런 것도 있는데, 어, 크다. 지금 요 냉장고 두 개, 아니고 세 개, 네 개 들어올 자리인데, 여기도 보면.
충분히.
음. 아, 다용도실도 과하게 큰데?
음. 방.
아, 여기가 안방인데. 이 집은 너무 큰데? 이게 서른 평이라고?
네.
여기에 지금 다용도실도 있는데? 안방 발코니가 또 따로 있어요. 이건 달아낸 것 같은데. 이래 클 리가 없는데.
짐이 많으시니까.
어, 지금. <laughs> 그리고 이제 여기가 화장실이고. 그럼 이제 여기가 작은 방인데. 여기서 군불 떼고 여기 올라오는구나.
네. 네.
작은 방을, 음, 이걸로 쓰시고.
여기서 작은 방에서 주로 생활하시나 보다.
음, 머리 좀 봐줘. 땀이 너무 많이 나가지고.
네.
괜찮아요? 어, 네.
<laughs> 벌써 따뜻하니까 정리되네.
안녕하십니까. 밀양 시외부동산 근 이십 년 외길을 걷고 있는 길치 정소장입니다. 이번에 소개할 매물은 무안에 있는 매물입니다. 무안면에 위치해 있으니까 여기 무안면 사무소에서도 무안면 사무소 한 오 분?
네, 오 분도 채 안 걸리고 삼 분 정도, 삼 분 컷.
네, 무안면 사무소 한 오 분? 음. 음, 그 근처에 좀 있으면 저기 서밀양 아이씨 내년에 또 들어서니까 음, 위치는 상당히 좋습니다. 단점으로 저 밑에 축사가, 어, 축사가 하나 있는데 냄새 안 나는데, 나는 솔직히 지금 뭐 나, 날이 흐려도, 어, 냄새는 안 나는데 또 너무 그 우려하시는 분들은 안 맞을 수는 있는데, 그러기에는 이 가격이나 금액이 좀 매력적일 겁니다.
들어오는 입구에. 네, 저도 안 나요. 네.
일단 땅이 삼백삼십삼 평. 아, 이 집은 먼저 아셔야 되는 게, 이건 선호하는 사람, 이 호불호가 많이 갈릴 집이에요, 이 집은.
음,
왜냐하면 이 집은 진짜 나홀로 집이거든.
맞아요. 진짜 나와.
이 도로 안에 와서 내밖에 없습니다. 근데 이건 이 차선 도로에서도 얼마 안 오는데, 음, 이 차선 도로에서 여기까지 뭐 일 분이면 오는데, 마을은, 마을은 저쪽 편에 좀 떨어져 있고, 딱 내 혼자 있는 집인데, 요건 무섭다 하시는 분들은 또 무섭다 하시고, 여자분들은 보면, 남자분들은 홀딱 벗고 있어도 된다 뭐 이런 거 좋아하시는 분들은 뭐 그런 집입니다.
음, 예. 예, 그런 분들한테는 안성맞춤.
음, 그냥 집도 블록조에 뭐 한 오 년밖에 안 됐고, 이천십팔 년에 지어진 어, 블록조 주택이고, 땅이 삼백삼십삼 평, 건평이 저기도 서른 평인데 내가 본데 많이 달아내셨거든.
네.
실제성은 서른일곱 평 되겠는데, 음, 군불 떼는 방도 있고, 딱 바로 산 밑에 언덕에 딱 얹혀져 있는, 음, 서남간의 주택입니다.
네, 많이 다르네.
그 이게 얼마냐면, 그 보통은 삼백삼십 몇 평에 뭐 건평 오 년 됐고 막 이러면은 꽤 합니다. 이게 얼마냐면 이억 이천구백입니다. 이억 이천구백. 이억 삼천에서도 조금 깎았는데, 이억 초반에 땅 삼백삼십삼 평에 오 년 된 블록조 주택, 아마 뭐 많이 보신 분들은 어, 가격 괜찮네 하실 겁니다.
음, 네, 맞아요.
이제 이거 한 우리 육 개월 얘기했어요. <laughs> 몇 개, 몇 달 됐노 이거? 육 개월 정도 됐지 싶은데 우리.
네.
음. 하여튼 열심히 절충을 한 금액이니까 전화 주시면 제가 더 친절히 안내해 드리겠습니다. 좋아요 꾹, 구독 꾹, 정소장이었습니다.